마이즈루 안녕. 나 말고 전부 다 바이크 형님들이야. 자, 저 이제 마이즈루 떠납니다. 지금 보이는 쪽이 이쪽이 한국, 그리고 이쪽이 일본이에요. 시간이 다 된 줄 알았더니 아직도 이 분이 남아있네. 오래 걸리네. 아직 이 분 남았어요. 아, 빨래가 아직 안 말라서 마사지 받으러 가요 그냥. 여기 여기 아까 이거 있는데 이쪽 거 해봐야 되겠어. 어, 거의 홋카이도에 다 왔어 이제. 아, 홋카이도. 어, 역시나 덥네. 저게 홋카이도인 줄 알았더니 그 홋카이도 바로 옆에 있는 섬이었어. 그 홋카이도가 저쪽에 있어요. 저쪽에. 여기는 이제 동해. 저, 저쪽이 이제 홋카이도. 저희가 진짜 홋카이도. 그래도 날씨가 지금 네다섯 시인 거 치고는 선선해. 그 혼슈나 그 마이즈루보다, 마이즈루나 고베 뭐 밑에 쪽보다는 훨씬 더 날씨가 더 시원한 것 같아요. 오, 역시 안쪽이 시원해. 안쪽이. 역시 안쪽이 시원해. 공연하는 거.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. 자, 이렇게 됐고요. 여기 이제 아, 아까 그 목욕탕을 안 보여드렸구나. 목욕탕이, 아, 여기 지금 식당 들어가는 입구 실은 식당인데, 여기는 이제 여자, 여자 목욕탕 여기 있다는 거. 오늘 두 번 했어요. 야, 이게 있으니까 너무 편하더라. 씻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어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식당. 웬만하면 식당 이용을 안 하고 있어요. 약간 가격대가 한 일, 이백 엔씩은 더 비싸. 가격이 조금 있어서 지금, 어, 제가 배 내릴 때까지는 제가 가져온 부식으로 어제 저녁에 그 여기 오기 전에 마켓 들려서 좀 보급을 좀 받았거든요. 그걸로 이제 때우려고 합니다. 코인 라운드리가 있어가지고 다행히 빨래 가지고 온 거 다 빨아, 빨았어요. 이렇게 나오죠. 이게 후쿠, 아니, 홋카이도 이렇게 돌아서, 아니, 더 가서, 아니, 아무튼 누가 사라지는 바람에 더 이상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그렇다는 거. 이거 옷을 이거 입, 입어서 이렇게 사진 찍는 곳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하나 찍을까? 이렇게 이거 보시나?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되더라고. 응. 응. 아, 프론트고 여기가 뭐 구명조끼 있고, 그 자전거 놓고 자전거 놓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왔어요. 자전거 카트. 내릴 때도 일로 가서 이제 자전거 픽업 해가지고 내리면 될 것 같아요. 보여드려야지. 이제 홋카이도. 저게 이제 홋카이도. 이렇게 해서 이제 돌아서 갈 거예요. 오타루까지. 매점이 있고, 여기 자판기 바로 옆에 컵라면 자판기, 아이스크림, 그리고 뭐 음료수들, 음료수들, 담배. 이쪽은 여자분들 캐빈이에요. 그래서 굳이 구조는 똑같아. 그래서 뭐 갈 필요는 없고. 여기가 아까 그 매점. 그리고 어제가 아니야, 오늘 아침에 그 마사지를 좀 받았는데, 아, 방이 시원하고 좋긴 한데 별로 이렇게 강도가 세지는 않더라고. 여기 마사지, 마사지 룸, 레트로풍 그 게임, 레트로풍 게임 그 센터, 아케이드 룸, 인형 뽑기도 있고, 이거는 이제 뭐 파친코 같은 거, 슬롯 머신, 뭐 뽑기, 구슬로 하는 뽑기. 그리고 우리 옛날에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었잖아. 그 아이스하키인가? 아이스 핑퐁이라 그래야 되나? 그런 거. 근데 요즘 애들이 이런 걸 안 하는데 이게 남아있다는 것조차도 신기해, 지금. 이런 게 남아있다는 것조차도 신기하고, 이게 있어, 아직도. 여기는 세월이 멈춰버린 것 같아. 맞지? 이 배 이름이, 이 배 이름이 하나마루일 거야. 하나마루. 어, 맞네. 하, 하, 아니다. 하마나. 하마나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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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배 이름이 하마나스예요. 하마나스. 오늘은 그 내려가지고 배에서 내려서 바로 인근에 있는, 모르겠어요, 온센이 아직도 영업을 하는지. 그 온센이 이십사 시간이라고 하니까 거기 가서, 어, 하루 묵을 수 있도록 할게요. 저 백삼십오 번 괜찮았어요. 제, 제일 싼 거, 싼 거 했는데도 편했어. 잠깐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. 삼십육 번이죠. 삼십육 번, 백삼십오 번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가 제 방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하마나스 투어를 마치겠습니다. 바이바이. 저녁 먹어요. 신라면 사온 거, 카스테라 다 먹었고, 이거 어제 세일할 때 사온 거, 그리고 바나나 이렇게 먹고 좀 허기를 달랠게요. 야, 일본 신라면은 그 건더기를 굉장히 많이 줘요. 이거 봐봐. 버섯도 진짜로 버섯 들어가 있고. 아, 배고파 죽겠네. 이거면 충분해. 바깥 풍경도 멋있고. <laughs> 오늘, 오늘 하루도 지고 있습니다. 오스바유, 오스바유. 지덴샤 어디다 둬야 되나? 여기다 둬야 되나? 응. 지덴샤 여기다 두나? 여기다 둬야지. 응. 여기 그 사우나? 스파? 오늘, 오늘은 어차피 이동을 못해요. 여기서 그냥 하루 묵으려고. 자, 여기 그 오타루 페리항 인근에 있는 여기 사우나, 사우나 왔고요. 내일 아침 여덟 시에 체크아웃이라고 하니까 여기 식당이 끝나가지고 그 편의점 가가지고 convenience store 가서 음, 도리, 도리덴 이거 깍, 깍대기가 있대. 천 원이나 받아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해서 먹으려고 그냥.
음, 그냥 저냥 먹을만해. 아, 자, 저는 홋카이도 삿포로, 삿포로가 아니죠, 오타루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홋카이도도 지금 역대급으로 요즘에 덥다고 하는데, 그 도착하는 시간이 여덟 시였는데 열기가 안 느껴졌어. 그래도 일단은 다행이야. 홋카이도 일정은 조금 무리하게 하지 않고 이렇게 여유롭게 하려고 해요. 그동안 너무 더워가지고 어쩔 수 없이, 어쩔 수 없이 좀 본의 아니게 서두르게 됐어. 더위를 피해서 홋카이도에 왔으니까 좀 즐기는 마음으로 느긋하게 돌아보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자리를 잡았어요.